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휴대폰으로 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시청할 때 요즘 가장 많이 이용하는 플랫폼이 유튜브가 아닐까 싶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얻을 때나 휴식을 취하면서 가볍게 영상을 시청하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하는 유튜브. 이렇게 동영상 시청 시간이 점점 늘어나면서 유튜브를 통해 동영상을 좀 더 편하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가장 큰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이 바로 영상 재생 시작 전후 혹은 중간에 삽입되는 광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광고가 나오지 않는 영상을 보기 위해 일정 비용을 지불하는 유튜브 프리미엄 요금제를 사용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이제부터 유튜브에서 이렇게도 광고를 보지 않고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새롭게 운영할 최신 소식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하루에도 수백만 개의 동영상이 쏟아지는 유튜브. 최근에는 유튜브 거의 모든 영상에 광고가 삽입되어 광고 없는 동영상을 보는 일이 더욱 어려운 일이 됐습니다. 따라서 유튜브를 자주 보는 분들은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광고 없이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2천만 명 이상의 유튜브 사용자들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나라별로 지불하는 요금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미국은 한화로 13,000원이고 이에 반해 인도는 약 2,000원 정도 되는 비용을 지불합니다. 이처럼 국가별로 비용의 차이가 비교적 큰 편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기준으로 가격이 상이합니다. 안드로이드 폰은 약 10,450원이고 아이폰은 14,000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한국의 경우는 최소 1만원 언저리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건데요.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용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됩니다. 그중 가장 큰 혜택으로는 광고 없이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건데요. 보통 영상을 재생하면 시작 전후 중간에 삽입되는 광고가 있고 이 광고들도 중간에 스킵이 가능한 것이 있고 끝까지 봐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가운데 배너가 뜨는 오버레이 같은 광고도 있어서 영상을 시청할 때 흐름이 끊기거나 큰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비용을 지불하고도 광고를 안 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광고 제거 못지않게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다른 앱을 사용하거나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동영상이 재생되는 백그라운드 재생 기능입니다. 즉 다른 앱을 사용하면서 광고 없이 계속 유튜브를 볼 수 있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보통은 영상 재생 중 홈 화면으로 돌아가면 영상이 자동으로 멈추는데 계속 영상이 재생되는 기능입니다. 이건 사용자분들에 따라서 편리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원하는 동영상을 재생할 때 반드시 소모되는 것이 있죠. 바로 데이터입니다. 와이파이를 사용하거나 데이터 무제한 등이 아닐 경우에는 소모되는 데이터가 상당히 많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용하면 동영상 오프라인 저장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장거리 운전을 하면서 음악을 듣거나 할 때 미리 원하는 음악 영상을 저장해서 데이터나 인터넷이 없을 때도 편하게 유튜브를 통해 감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데이터 사용 없이 다운로드했던 영상을 어디서든지 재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기능이 유튜브 뮤직 앱입니다. 유튜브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로 국내의 인기 뮤직 비디오와 음악을 광고 없이 오프라인으로 저장해서 데이터 없이 감상할 수 있고 다른 앱을 사용하거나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음악 스트리밍 앱을 비용을 지불해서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유튜브를 통해 영상뿐만 아니라 음악 감상으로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처럼 유튜브 프리미엄은 다양한 혜택들을 제공하는데요. 본인의 필요에 맞게 여러 가지 기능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를 제외하고 광고 없는 동영상 시청으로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의 경우는 이런 방법으로 광고 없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유튜브의 새로운 소식도 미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유튜브에서 출시할 예정인 내용입니다. 이제 유튜브에서 출시 예정인 다음 요금제를 이용하면 광고를 보지 않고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프리미엄 라이트입니다. 앞서 안내드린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딱 한 가지 광고 없이 영상을 볼 수 있는 기능만 제공하며 최근 유튜브에서 해당 요금제를 몇몇 국가에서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럽 일부 국가인 벨기에, 덴마크, 핀란드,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등에서 시범 운영 중인데요. 기존 유튜브 프리미엄 가격은 11.99유로로 한화로 약 16,000원인데 유튜브 프리미엄 라이트 비용은 이것의 약 60% 수준인 한화 약 9,500원 수준입니다. 따라서 40% 정도, 거의 절반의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하는 건데요. 우리나라에 최종적으로 적용될 가격은 추후에 정식 발표 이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비슷하게 적용된다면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약 6,000원대에서 해당 요금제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튜브 사용자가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에 따라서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기존에 알고 계셨던 광고 없이 유튜브 시청하는 방법은 프리미엄 요금제 가입 방법이었는데요. 앞으로는 이렇게도 광고 없이 유튜브를 볼 수 있다는 것 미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